드라마에서 이제 그 폭삭 속았수다. 저희 목사가 맨날 드라마만 보는 것 같죠. 저도 드라마 좋아하긴 해요. <laughs> 감성이 많으니까 그거 보면서 울면 좀 이 감정이 해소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불교적인 그 사상들이 좀 많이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나레이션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한 번의 인연이 쌓기 위해서는 몇억 년의 그 겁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더라고요. 모든 인연에도 모든 것들이 쌓여져서 이 인연이 되어지는 부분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불신자들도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그러거든요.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불교에서 말하는 거죠. 우리는 뭐 전생이 없으니까 전생, 뭐 수억 년이 이게 쌓여서 이 옷깃이 스쳐지는 이 인연이 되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뭐 전생 이것까지 필요 없고요. 우리는 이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복음 가진 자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헛되이 버릴 것이 없습니다. 심지어는요, 우리가 밥 먹는 거 하나까지라도 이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과 연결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건강하고 힘을 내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혹 우리에게 안 좋은 문제가 있다? 또 설혹 안 좋은 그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다? 그것까지라도 협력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모든 일들과 모든 만남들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과 응답이 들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그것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내가 그런데 정말 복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복음과 전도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요새 계속 삼응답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문제 속에는 답이 있고, 갈등 속에서는 갱신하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고, 그리고 어려움 속에, 환난 속에는 하나님의 기회가 들어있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응답이거든요. 막 어떤 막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해서 응답이 되어지고, 또 막 재산이 늘어나고, 막 건강하고 자녀들이 막 서울대 막 들어가고, 그리고 뭐 남편이 다 잘 되고 좋은 데 시집가고, 이것도 응답인데, 이거보다 더 큰 응답은, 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응답을 넘어서는 응답은 바로 문제 속에서 답을 찾을 수 있다면 이것만큼 큰 응답이 없습니다. 갈등 속에서 갱신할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것만큼 큰 응답이 없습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기회를 볼 수 있는 그 눈이 내게 있다면 이것만큼 큰 응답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복음 가진 우리들은요, 살아있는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요, 살아간 날 동안에 문제가 오고 위기가 오고 갈등이 왔을 때, 아, 모든 것엔 의미가 있다. 하나님의 의미가 있다. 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시고, 안 되어지더라도 그 눈을 가지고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안 되면 조금 말씀 속으로 들어가시기도 하고 말씀을 보기도 하시고 찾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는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분명히 이루어 가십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고 있는 갈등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오늘 여기 나와 있죠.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떨어지는 법이 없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내게 일어나는 이 모든 사건, 이것들이 하나님이 의미가 없겠습니까? 이걸 믿는 걸 보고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 믿음을 지속하는 걸 보고 우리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신앙생활 속에서 그 사건을 통한 하나님의 그 기회를 보고 이걸 보면서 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것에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결국에는요, 26절에 있는 대로 감추어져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안 보여서 그렇지요. 우리가 안 보여서 그렇지 결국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복음 앞에, 빛 앞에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안 보여서 그렇지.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혹시 어려움이 오셨나요? 혹시 문제, 갈등이 있으신가요? 분명히 그 속에 하나님의 기회와 답과 갱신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면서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육신의 것 때문에 사실은 두렵잖아요. 육신의 것 때문에. 또 사람이 무섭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대요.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고. 예전에 보면 진짜 아무데도 그 없는 산 이렇게 깊은 데 있잖아요. 사람이 더 무서워요. 진짜 사람이. 우리의 영혼은 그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마귀도 우리의 영혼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람은요, 나의 육신을 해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영혼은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은 소중하거든요. 우리의 영혼은. 이 영혼이 영원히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미 보장받았다는 거거든요. 우리의 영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참새 한 마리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떨어지는 법이 없는데 하물며 너희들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됐다. 여러분 머리털 다 셀 수 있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 특별히 여기에서 이 말씀을 주실 때 누구에게 하신 거냐면 현장으로 전도하러 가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복음 가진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음 가진 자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하나님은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위기, 문제, 갈등, 미래 두려워할 이유 없습니다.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 털 한 마리도 하나님은 주관하시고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런데 자꾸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복음 선택하십시오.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복음 때문에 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온 어려움은 내가 당하면 돼요. 그거는 잘못했으니까. 그거는 뭐 복음 때문에 뭐 받는 거 아니잖아요. 자꾸 그거를 갖다 붙이면 안 되죠. 복음 때문에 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해서 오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복음을 놓치지 마시고 말씀 놓치지 마시고 말씀 붙잡고 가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을 때에 붙잡은 은혜되는 말씀이 있으신가요? 그 말씀은 여러분들 평생을 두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복음보다 가정을 사랑하지 말라. 하나님이 가정 파탄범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닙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선순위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주신 그 가정도 하나님이 주신 가정인데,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분인데 얼마나 소중합니까? 복음 안에서 이 모든 만남들이 이루어진 거라는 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대로 로마에서 이 십자가 처형은 가장 흉악범들이 십자가 처형을 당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처형을 당하는데 그 로마는 길을 닦아놓잖아요. 그 고속도로를 닦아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십자가 처형을 할 때 그 아피아 가도라고 있는데 이 길을 통해서 전 세계를 향해 나가는데 그 아피아 가도예요. 십자가 달린 사람들 쭉 달아놓습니다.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에 십자가를 세워놓고 거기에 달아놓냐면 보라고요. 어떻게 로마에 저항을 하게 되면, 복종하지 않으면 너희들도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는요, 복종의 의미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라. 그리스도께 복음 앞에 완전히 복종하라는 거예요. 네 생각, 네 뜻 아니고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바로 십자가를 지고 가라는 그런 뜻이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오늘 읽진 않았지만 39절에 보면 잃는 것 같지만 그 사람은 자기 목숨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의 역설이거든요. 나는 죽었는데 살아요. 희한하죠. 나는 살라고 몸부림쳤는데 죽어요. 예수님 항상 이렇게 반대로 얘기를 하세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놨는데 산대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거든요. 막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생명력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가문의 현장에 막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를 죽이고 오직 복음 속으로 들어갔는데 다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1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시는 것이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죽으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시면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면서 내 인생의 주인, 또 내 이 산업장의 주인, 우리 가정 가문의 주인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너를 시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시인하리라. 예전에는 사실은 이 예수 믿는다고 시인하는 건 죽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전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고 막 사자굴에도 그 콜로세움이라고 해서 사자들을 며칠씩 굶깁니다. 며칠씩 굶기고 그 콜로세움 안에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든지 노예라든지 이 사람들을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며칠씩 굶긴 사자를 거기다 풀어놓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자가 잡아먹고 만약에 거기서 살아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이제 해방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거의 이제 살아남지 못하는 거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복음의 생명을 건 거예요. 생명을. 여러분들의 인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습니까? 복음 앞에 있습니까? 복음 선택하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자세가 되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에게 모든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왜 의미가 있다 그랬습니까? 복음 때문에. 세계복음화 때문에. 왜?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계획이고요. 언약이고요. 복음과 언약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삶이 내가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감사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인생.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어지고, 그래서 나에게 있는 모든 상처들, 나에게 있는 모든 실패, 연약함, 이게 다 발판이 되어지고 기회가 되어집니다. 기회가. 이것 때문에 무너진 사람도 많은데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기회가 되어진 거죠. 내 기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회가 되어집니다. 왜요? 언약이 성취될 기회니까요. 그러면서 너희를 영접한 사람은 나를 영접하다. 우리가 의미가, 하나님의 의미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의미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사람을 영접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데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악역이든 선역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이 쓰임 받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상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한 자는 선지자의 상으로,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대접한 자는 의인의 상을, 작은 자에게 주는 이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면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뭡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작은 일들이 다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고 다 상 받는다는 얘기죠. 심지어는 지금요, 우리 집사님이 지금 쓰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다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의미 없는 것은 없습니다. 복음 가진 자에게 그런 존재가 되신 겁니다. 문제까지도 의미가 있어요. 내 삶과 내가 만난 모든 만남, 우리의 가정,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도 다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과 언약이 있는 사람이라면 의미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연히 내가 여기 살게 된 것 같지만 제가 개척할 데가 없어가지고 우연히 여기 양주 지역에 들어온 것 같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저 사실 선교사로 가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하나님 마음을 희한하게 뺏어가시더라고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냥 억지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갈 데 없어가지고 양주 지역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이게 다 하나님의 인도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 정말 작은 자 중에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그 사람은, 다시 말해서요, 복음과 언약 가진 사람이 하는 모든 일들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로 복음과 언약을 붙잡고 전 세계 선교사들을 돕고 전도자들을 돕고 교회를 돕고 전도자들을 돕는다면 그 상은 결단코 잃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삶 속에서 아까 오전에 말씀드린 대로 나의 모든 일들과 과거는, 상처는 사명이 되어지는, 다 의미가 있잖아요. 사명으로 바뀌는 그 응답을 누리는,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살아나는 그 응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